봐요. 양솔이요. 전기 연결 주면 되죠? 유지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메모리를 보잖아. 신호만 딱 주면 끝나. 또 신호만 주면 끝나. 뭐요? 두 줄이면 돼. 두 줄. 여기 그릴게요. 두 줄. 두 줄 어떻게 그리냐? 이거 그리면 돼요. 여기 입력 피 제로 누르면 피 십 번 끝. 피 일이면 피 십일 끝났죠? 이렇게 하면 되죠? 원래 원래 시뮬레이션 해봐요. 응? 수동으로 동작해봐. 이거 수동으로 호스 꽂아갖고 해보라고. 뭐 지금 뭐하냐?
이게 들어 불 들어왔잖아.
여기 된지 안 된지 보라고. 눌러 눌러봐. 전진은지 손으로 이거 눌러봐라. 이거라고. 전진한지 안 한지 봐야 할 거 아니야.
얘 얘 기가 얘 얘.
눌러! 되지? 후진해봐. 기계가 동작한지 안 한지 확인하고 해야 할 거 아니야. 안 그래?
아, 스피더 아 스피더 기계.
됐지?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 오토로 넣었어? 색깔이 노랑은 뭐야? 스톱이지? 런으로 돌려야지. 런. 돌려. 런으로 돌려. 런, 런. 그렇죠. 런 돌렸어. 그럼 녹색이 되면 이제 프로에 가동이 된다 이거야. 그러면 입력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보려면 저기 전원 켜고, 이거 푸시 버튼 일 번이 이거 일 번이야.
맞네 맞네 여기다 연결해야 돼.
전원 연결해서 여기다 연결해. 예? 전원 연결해서 연결해야지. 야, 기다리라고. 손 띄지고 뛰지 말고. 에? 기다려. 위에 전원부터 줘야지. 위에 전원. 위에 전원부터 줘야 된다고. 야, 네가 해. 네가 해. 야, 이, 정신 못 차리냐? 해봐.
맞지 않아? 아니 아니 요거 아닌데.
전원부터 주라고. 전기가 올 거 아니야, 이렇게. 어, 그래? 야, 네가 들어가서 해라. 지금 뭐 램프에다 꽂고 난리다. 지금 푸시버튼에 꽂으라니까. 야, B접점에 꽂아불어? 이런, 눌러질, 눌러질 A 접점일 거 아니여. 뭐가 지금 A 접점을 하고 어디로 연결해?
얘가
어, 연결해. 이거 신호로 해서 피 제로를 한다고. 피 제로 연결해봐. 누르면 뭔가 신호 들어온가 봐봐요. 눌러봐요. 안 들어오지? 이게 약간 안 들어온 이유가 있어. 여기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연결했어. 근데 안 들어와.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가 공통이 안 되면 인식을 못해요. 그러면 저기 파란색 선 하나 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선하고 여기 마이너스 연결해봐요.
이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 말해주는 거야. 하고 그 이제 그만하고 하나만 해. 예. 하고 이제 눌러봐요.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출력이 들어오죠? 이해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출력이 나오는 거잖아. 그죠? 예, 그러면 여길로 여기를 주면 되죠. 이렇게 연결해봐요. 출력 여기 십 번이 나올 거 아니야. 이거 일로 누르면 십 번 눌러갖고 여기 나오죠? 예. 해가지고 요걸로 여기로 가보세요. 예. 한번 눌러봐요. 된지 안 된지. 되죠? 뛰어도 가죠? 이게 되죠? 이제 십일 번 연결할 수 있지? 저거 이, 일 번 할 수 있죠? 해봐요. 똑같이 해봐요. 이제 후진해야 할 거 아니에요. 후진해보세요. 똑같이 이번에는 음, 일 번. 그렇지. 됐죠? 잘했어요. 또 이번에는 똑같이 여기에서 신호가 십일 번이 나오면 십일 번으로 여기에 나와서, 그렇죠. 출력이 나와서 마무리 져주면 된다 이거. 이렇게 해서 common으로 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후진 일 번 누르세요. 되죠? 이 프로그램 이용해 갖고 한 거야. 잘했어. 이해돼요? 네. 다시 빼고 하세요. 다시 빼고 한 번만 다시 한번 연습할게요. 네? 되죠? 돼요?
아직 안 돼요.
네. 지금 아까 이야기는 하나 안 들었어. 봐봐. 눌러봐 일 번. 신호가 안 들어온다니까? 왜 안 들어오냐면 이 common 때문에 그래. Common. 이 마이너스 common이 공통이 먹어야 돼. 그래서 아무데나 하고 다시 눌러봐요. 먹어요, 안 나와요?
나왔어요.
나와 있어요 이미.
어, 이제 투 눌러봐.
비비 투 눌러봐.
되지?
네.
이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같은 common을 해야 돼. 여기 common하고 이 전원 주는 common하고 항상 common을 같이 안 하면 인식을 못 해.
그럼 이거 하나 연결하면 인식이 되는 거예요?
인식 되잖아 지금. 그죠?
연결돼 있으니까.
예. 네. 된가요? 예. 네. 또 돼요, 안 돼요? 어, 봐봐. 예.
이상이 됐어요? 몇 개? 싹 뽑고 다시.
어, 그래요? 네. 어, 해봐. 신호를 먹었나? 안 먹었지? 신호에 안 먹냐면 봐봐. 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영, 일 번, 영 번 눌러봐. 신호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잖아. 그럼 뭔가 이상하잖아.
예.
뭔가 이상하냐면, 왜 그러냐면 이 공통을 같이 해봐야 돼. 이렇게. 공통, 여기 공통하고 여기 공통이 돼야지만 이, 눌러봐, 이제. 인식이 되지? 인식이 이렇게 된다 이거야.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거 하나가 중요하다 이거야. 그래서 모든 피엘씨의 공통하고 외부 전원의 공통을 같이 해주지 않으면 인식을 못해.